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준아빠 이셰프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관악산을 가기 위해서요, 자, 서울대역 입구에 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서울대 입구역에서요, 호수공원, 연주대 약수터, 연주대 헬기장으로 해서 전망대로 해서 사당역까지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다섯 시간 정도 소요 예상됩니다. 자, 서울대 옆길로 해서 이렇게 쭉 오다 보면요, 호수공원이 보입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여기는 아직 단풍이 알록달록 물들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아직 단풍이 지지 않고 아주 멋있습니다. 서울대 옆길을, 자, 계곡을 따라서 쭉 올라가 봅니다. 자, 어느덧 많이 올라왔는데요. 자, 서울대 쪽에서 만나는, 자, 다리를 건너갑니다. 다리를 건너서 쭉 올라오다 보면요, 자, 다리가 또 나옵니다. 자, 삼거리가 나오고요. 자, 좌측 연주대 방향으로 쭉 올라가 봅니다. 한 이 점 삼 킬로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자, 올라오다 보면 또 계곡이 나오네요. 작은 폭포도 나오고요. 위쪽으로 쭉 올라가 봅니다. 자, 올라가는 동안, 아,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하네요. 아, 올라오다 보면, 아, 계단이 상당히 깁니다. 한 사백오십 계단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계단을 따라서 쭉 올라오다 보면요, 어느덧, 자, 능선 끝이 보입니다. 자, 계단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 자, 능선이 보입니다. 이정표에 연주대까지 사백오십 미터라고 되어 있네요. 또 계단을 따라서 쭉 올라오다 보면 연주대 전망대가 보입니다. 날씨가 흐려서 전에 찍어뒀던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멋있죠? 자, 저 멀리 기상관측소도 보입니다. 정상에서 바라본 서울대와 서울시내가 한눈에 샥 보입니다. 자, 인증샷 찍어보고요. 정상석 뒤쪽으로 가시면, 어, 계단이 보입니다. 계단을 따라서 쭉 내려가다 보면, 자, 멋진 소나무들과 바위들이 보입니다. 날씨가 약간 뿌얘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경치가 끝내줍니다. 멋진 소나무들도 정말 많고요. 자, 멋진 소나무 감상하면서 쭉 내려가 봅니다. 바위 문으로 되어 있는 천국의 문을 통과합니다.
멋진 경치들을 보고 오니 자, 어느덧 배가 고파오는 것 같습니다. 경치를 뒤로 하고요. 자, 맛있는 점심 식사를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좋은 장소를 찾아서 자, 내려가 봅니다. 자, 자리를 잡았고요. 자, 오늘의 점심은요, 따끈따끈 오뎅탕과 맛있는 유부초밥이 되겠습니다. 와! 먼저 도시락 용기에요. 자, 위에 거를 떼고요. 자, 발열, 발열제를 넣어줍니다. 자, 넣고요. 물을 잠길 정도로 부어주세요. 자, 부었으면요. 자, 보글보글 끓을 거니까요. 자, 용기를 넣어주시고요. 부산어묵 맛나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넣어줍니다. 자, 넣었으면요, 따끈따끈 자, 멸치 육수를 넣어줍니다. 멸치 육수는요, 다시마, 멸치, 자, 무도 넣어주시고 양파, 국간장, 소금, 후추를 넣어서 자, 끓여가지고 자, 담아왔습니다. 자, 다 넣었으면요, 자, 송송 썰은 파도 넣어주고요. 자, 용기 뚜껑을 덮어줍니다. 자, 뚜껑을 덮고 자, 오 분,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자, 보글보글 맛나게 자, 끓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팔 분 정도 지났는데요. 자, 뚜껑을 열어볼게요. 자, 따끈따끈 맛있는 오뎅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 자, 용기에 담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도 자, 넣어주고요. 아, 군침이 땡깁니다. 자, 맛있는 에, 계란 고명도 올려주고요. 자, 이렇게 따끈한 국물하고 오뎅하고 한 입 싹 넣으면은 자, 쌀쌀한 에, 공기도 싹 사라지죠. 자, 맛있는 유부초밥 새콤달콤 만들어 가지고 자, 같이 먹으면 진짜 꿀맛입니다. 자, 맛있는 오뎅탕과 유부초밥 자, 맛나게 먹고요. 자, 따끈따끈 커피 한 잔 쫙 마시고 자, 떠나가 봅니다. 쭉 내려다 보니 어느덧 자, 마당바위란 이정표가 보이고요. 자, 큰 바위와 옆에 멋있는 소나무도 보입니다. 또 계단을 따라서 쭉 내려가 볼게요. 자, 쭉 달려가 봅니다. 멋진 소나무 숲과 계단을 따라서 쭉 내려가니까 자, 기분도 정말 끝내줍니다. 내려다 보니 에, 멋진 꿩인지 닭인지 멋진 새도 보이고요. 자, 도망도 안 가네요. 길을 따라서 쭉 내려가 봅니다. 자, 내려다 보니까요, 멋진 철계단과 아, 멋진 전망대가 보입니다. 힘차게 올라가 봅니다.
자, 어느덧 마지막 전망대가 보이고요. 멋진 서울 시내도 보이고요. 자, 철계단을 따라서 또 내려가 볼게요. 와, 계단이 정말 아찔합니다. 멋진 경관을 보면서 자, 내려오면요, 사당역 이정표가 나옵니다. 사당역 방향으로 쭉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시간 반 정도 소요된 것 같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